안녕하십니까. 프로그래밍 언어 십삼 장 문자와 문자열 삼 절 문자열 입출력 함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가지 라이브러리 함수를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먼저 길이를 계산하는 함수, 그 다음에 복사, 크기 비교, 결합, 검색, 변환, 분리에 관련된 함수를 소스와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 언어에서 문자열의 길이를 구하거나 복사하거나 크기 비교, 결합, 검색, 변환, 분리 등 문자열을 더욱 편리하게 처리할 수 있는 다양한 라이브러리를 제공하고 있고, 이 라이브러리 함수는 string 점 에이치라고 하는 헤더 파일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를 쓰기 위해서는 string 점 에이치라고 하는 헤더 파일을 추가해야 되고요. 이 string이 바로 문자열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다른 프로그램 언어에서는 string이라고 하는 자료형이 있습니다만 어, C 언어에서는 어, 이런 자료형이 없기 때문에 포인터 변수나 또는 문자 배열로 문자열을 표현합니다. 자, 여기 string에 str 약자로 해서 함수를 정의를 했습니다. 뭐 여기 함수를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하고 플러스 뭐 그 함수가 하는 역할, 기능을 의미하는 단어를 붙여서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strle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string 더하기 length, length라고 하는 것은 길이란 뜻이죠. 그거의 약자를 따서 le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 있는 s의 길이를 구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null 문자를 빼고 어, 길이를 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hello라고 되어 있으면 여기 맨 마지막에 null 문자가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나 리턴할 때는 다섯 개만 리턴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문자열을 복사하는 건데 여기 씨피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씨피와이는 copy 요거의 약자를 땄습니다. 여기 모음은 생략한 거죠. 그렇게 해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underbar s는 항상 underbar s는 그 문자열의 크기를 지정을 해줍니다. 즉 요만큼만 입력받는다, 요만큼만 처리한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s를 붙이는 이유는 문자열의 길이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보안적인 취약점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길이를 지정하기 위해서 underbar s를 붙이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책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것은 여기에 길이가 추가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에러가 발생을 합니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자, 우리는 A를 B에다 복사한다 이렇게 하지만 이제 이게 이제 영어식으로 발음, 영어식으로 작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으면 B를 뒤에 있는 것을 앞에 거에다 복사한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에스티알이라고 하는 문자열을 데이터에다가 복사한다. 그리고 이 데이터의 크기를 여기다 지정을 해줍니다. 자, 여기에 중간에 n이 붙어 있는데 이 n은 뭐냐면 n개의 문자만큼 복사한다 이거죠. 자, string 여기 에스티알이 문자 이만큼 쓰면 요거를 데이터라고 하는 곳에 붙인다는 얘기인데, 첫 번째의 경우는 요걸 다 붙이는 거고 두 번째의 경우는 다섯 개의 문자만 여기다 붙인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두 개의 문자열을 비교할 때 씨엠피라고 하는 compare에 여기 자음을 뽑아서 만든 겁니다. 즉 비교한다. 두 개의 문자열을 비교한다고 해서 이 비교의 의미는 뭐냐면 어떤 게 앞에 있고 어떤 게 뒤에 있느냐. 영어 사전으로 봤을 때 앞에 있는 단어와 뒤에 있는 단어, 그걸 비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교해서 어, 그것이 앞에 있는 것이 이 에스원이 앞에 있으면 음수를 리턴하고 요게 뒤에 있으면 양수를 리턴합니다. 그리고 에스원하고 에스투가 같은 경우에는 영을 리턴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에스원과 에스투가 하나는 에이피피고 뒤에 있는 건 에이피피엘이라고 했을 때 여기 앞에 있는 세 글자만 비교하겠다 이렇게 되면 이거 같은 것이 되죠. 전체를 비교하게 되면 다른 것이 되죠. 자, 그래서 크기를 지정해서 비교하고 싶을 때, 즉 에스투의 크기를 세 개까지만 비교하겠다. 요럴 때 요 함수를 쓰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검색입니다. 주어진 문자열이 이렇게 있는데 이 문자열에서 K라고 하는 요 문자가 있는지 검색을 해서 그 문자의 위치를 리턴해 주는 겁니다. 자, 근데 K가 한 개가 있을 수도 있지만 두 개, 세 개 있을 수 있어요. 앞에서부터 시작해 처음에 나온 K를 리턴합니다. 근데 여기 R을 중간에 쓰면, 추가로 더 쓰면, 그땐 뒤에서부터 쭉 읽어서 K가 맨 마지막에 있는 그 K의 위치를 리턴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str, str은 여기 이제 치알은 요거 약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문자를 검색한다는 거고, 요 뒤에 있는 string은 긴 문자열에서 작은 문자열을 검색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어, 요 문자열에서 프로라고 하는 요 세 개의 문자로 이루어진 문자열을 검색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긴 변환입니다. 자, 어, 이 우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hello라고 하는 문자열을 역순으로 출력해라 그러면 뭐예요? 배열이니까 첨자를 끝에로 해서 요거 읽고 요거 읽고 역순을 읽어버립니다. 그래서 출력을 하는 형태로 결과값을 만들었는데 여기에서는 이 문자의 역순으로 하는 함수를 정의를 해줬습니다. 여기에서 string underbar가 있고요. string 그 다음에 reverse reverse죠. 거꾸로 뭐 이런 의미죠. 그래서 그 약자를 따서 레브라고 썼습니다. 그래서 역순으로 변환하는 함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는 유피알이라고 했는데 upper, 우리가 지난 시간에 문자 입출력 함수에 관련해서 할 때 is upper면 대문자냐고 물어볼 때 쓰는 함수였죠. 이때 upper에 a 아니 u p하고 여기 r 붙여서 여기 유피알이라고 썼고요. 자, 그래서 해당 문자열이 대문자로 변환하는 함수이고요. 요 밑에 거는 엘더블유알이라고 있는데 이게 롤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자음을 따서 엘더블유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소문자로 변환하는 함수고요. 자, string tok, 이게 tok는 토큰, 토큰이죠. 즉 어떤 단어로 분리시킬 때 쓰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구분자, 뭐 공백을 기준으로 해서 자른다라든지 줄바꿈을 기준으로 해서 자른다든지 마이너스나 underbar를 기준으로 자른다든지 할 때 그 자르는 무엇을 기준으로 자를 것이냐는 것이 구분자입니다. 이 구분자를 기준으로 해서 잘라내는 그런 함수가 string tok라고 하는 함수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라이브러리 각각의 함수에 대해서 사용법을 프로그램 소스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space zone이라고 하는 문자열을 길이를 구할 때 strlen이라고 하는 함수를 통해서 어, 구합니다. 그러면 요게 몇 개냐면 아홉 개의 글자이기 때문에 사이즈의 구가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string copy, string ncopy라고 되어 있는데 n개만큼 이건 전체를 카피한다는 얘기입니다. 즉 여기에 있는 문자열을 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문자열 데이터 비어있는 데이터에다가 카피하겠다는 뜻이고 이 underbar s니까 요 문자열 요 문자열의 크기를 그 다음에 써줘야 됩니다. 자, 여기는 뭐냐면 요 문자열 전체를 복사하는 게 아니라 다섯 개만 복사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자, 요거는 아까는 포인터 변수로 가지고 했는데 요거는 문자 배열을 가지고 복사하는 방법입니다. 차이는 없습니다. 자, 요거는 길이와 복사하는 어, 프로그램 소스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다섯 개만 복사한다 할 때 에스티라고 하는 기호상수를 정의했고요. 에스티가 오란 얘기죠. 문자에 이렇게 길게 있습니다. 요거의 길이가 몇 글자냐면 아홉 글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문자열 아홉 개의 문자를 요 데이터, 비어있는 데이터에다 복사를 했습니다. 얘는 쓰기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문자 배열에다가 어, 변수를 선언해 줬습니다. 그래서 거기다 복사를 해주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복사된 것을 출력하면 이렇게 그대로 복사가 됩니다. 전체를 복사한 거기 때문에. 자, 요거는 뭐냐면 에스티가 오라고 돼 있으니까 다섯 개만 복사하겠다. 여기에서 다섯 개니까 공백까지 포함해서 어, C 공백 프로라고 하는 이 다섯 개의 글자를 어디에다가? 여기에다 복사하겠다. 그래서 여기에 다섯 개만 출력이 되고 다섯 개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원래 데이터에다가 이것이 다 들어있는데 다섯 개만 추가로 복사를 했으니까 여기가 변하죠. 그리고서 맨 마지막에 널 문자가 들어있으니까 여기는 있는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나 얘는 읽질 않죠. 왜냐하면 널 문자를 만나는 순간 문자열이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자열의 크기 비교입니다. 자, 문자열의 크기 비교는 string compare라고 하는 이 함수를 이용해서 합니다. 요것은 사전적인 순서를 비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어 사전에 뭐가 앞에 있느냐 이런 뜻이죠. 근데 이 각각의 문자를 아스키 코드 값으로 비교합니다. 그래서 대문자로 에이피피라고 하는 것과 소문자로 에이피피라고 하는 것은 다르다. 왜냐하면 요거의 아스키 코드와 여기 아스키 코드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요거는 구십칠이고 얘는 육십오죠. 그래서 얘가 앞에 돼 있습니다. 자, 앞에 있다는 얘기는 요 두 개를 빼요. 빼가지고 음수면 앞에 있는 것이 앞에 있다는 뜻이에요. 사전에. 그죠? 그래서 요 만약에 반대로 돼 있으면 양수가 되겠죠. 그러면 양수 값이 나왔다. 그러면 앞에 있는 문자열이 사전적으로 뒤에 배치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고, 이게 영이 나오면 두 개는 똑같다라는 뜻입니다. 자, 요 에이비씨디이하고 에스피라고 하는 두 개의 문자열을 비교했습니다. 자, 에이비씨디이가 뭐예요? 에이비씨디이가 에스피보다 사전적으로 앞에 있죠. A가 맨 앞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가 더 작은 값이고 얘가 더 큰 값입니다. 빼주면 당연히 음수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마이너스 일이 출력이 됩니다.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거는 어, 문자열의 길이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문자열 두 개가 있을 때 사전으로 봤을 때, 영어 사전을 봤을 때 어떤 게 뒤에 배치되고 어떤 게 앞에 배치되어 있는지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수가 나, 이게 양수가 나오면 얘가 뒤에 배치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같은 경우는 두 개의 문자열이 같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음수가 나오면 그때는 결국은 뭐예요? 앞에 있는 문자열이 사전적으로도 앞에 배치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자, 두 개의 문자열 입력받기 위해서 어, 배, 아, 문자 배열을 선언해 줬고요. 자, 첫 번째 문자열을 추가하고 두 번째 문자열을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개를 비교를 했어요. 그러면 앞에 게 작으면 음수가 나올 거고 앞에 게 뒤에 있으면 양수가 나오고 같으면 영이 나오겠죠. 자, 여기에서 에스 원에다가는 에이비씨를, 에스 투에다가는 스피드를 입력했습니다. 그럼 얘가 에이비씨가 당연히 스피드보다 앞에 배치되어 있으니까 빼기 해주면 음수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고 에스 원이 요거보다 앞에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요게 실행이 된 거죠. 요게. 그죠? 자, 그 다음에 아카데미라고 하는 똑같은 문자를 입력하게 되면 당연히 같기 때문에 영이 되고 그 두 개의 문자열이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문자의 결합입니다. 여기 cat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개의 문자열을 붙이겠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스페이스하고 존이 이렇게 있는데 두 개의 문자열을 붙인다라는 뜻이고 underbar s가 있기 때문에 size of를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자, 에스 원은 요거고 에스 투는 요겁니다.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건 에스 원은 길이를 길게 잡아야 돼요. 왜냐하면 에스 투에 있는 내용을 여기다 붙여야 되기 때문에 그 붙일 만한 공간을 확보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여섯 개의 널 문자까지 해서 여섯 개의 공간만 필요하지만 이 뒤에 있는 문자열을 추가하기 위해서 열 개로 확보를 해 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덧붙이기가 되면 여기 널 문자에, 널 문자에 요거를 그대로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널 문자가 없어지면서 Z부터 시작해서 쭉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전부 다 에스 투의 문자열이 다 어, 들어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어, 문, 음, 요거는 지금 어, string cat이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해서 문자의 전체를 결합하는 것들과 그 다음에 일부만 결합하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페이스가 있고 존이 있는데 이 두 개를 출력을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나서 에스투를 에스원에다 전체를 복사해라. 그러니까 전체가 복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 지금 에스원은 스페이스 존까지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에스투에 문자열을 복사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일부만 복사하래요. 몇 개만? 두 개만 복사하래요. 존에 두 개니까 제이오가 됩니다. 요거를 기존에 있던 거에다 덧붙이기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스페이스 존 다음에 존 제이오가 추가로 복사가 됐습니다. 즉 결합이 된 거예요. 왜 위에 있는 거와 똑같이 있다 여기 두 개가 더 복사가 됐느냐? 지금 이 에스원이라고 하는 것은 변수고 기존에 있던 문자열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죠? 지금 추가가 됐던 부분까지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 또 추가로 제트오를 넣은 거죠. 자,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 자, 문자열 검색입니다. 자, string에서 string에서 문자를 또 문자를 하나 검색한다. 검색해서 찾으면 그 검색된 위치를 리턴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앞에서 검색하게 되면 이렇게 되고 뒤에서 검색할 때는 여기다 R을 붙인다. 그리고 여기 A는 자음 모음이니까 생략을 해준 거고요. 요거는 뭐냐, 문자열, 긴 문자열에서 짧은 문자열을 찾아보는 거죠. 자, 여기 한번 보시죠. school이라고 하는 문자열에서 H를 찾아라. 여기 찾았죠. 그래서 이 위치를 리턴을 해줍니다. 자, 이런 것들은 if else문을 이용해서 출력하는 프로그램은 다음 예제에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school이라고 하는 문자열이 있고, 자, 여기 포인터 변수가 있고 문자가 있습니다. 자, 먼저 문자열을 검색, 아, 문자열을 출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원하는 이 문자에서 찾고자 하는 문자를 입력을 하는 겁니다. 여기 scanf를 통해서. 그죠? 그리고 그 입력된 값은 여기 A, 치케이라고 하는 변수에 저장을 한 거죠. 그래서 문자열에서 방금 입력한 문자를 찾아라 이런 얘기죠. 찾아서 그 값을 P에다 저장해라 이거죠. P는 포인터죠. 자, 여기 위치를 찾아서 여기다 저장을 한 거죠.
자, 그래서 만약에 못 찾게 되면, 못 찾게 되면 null이 되겠죠. 포인트 변수가 이제 null이니까. 자, null이 되면 그러면 못 찾았다라고 하는 거고, 만약에 null이 아니라면 찾았다는 얘기죠. 자, 찾으면 자, 어떻게 합니까? 찾았다라고 여기서 S를 입력했을 때 찾았다라고 존재한다라고 요 문자열을 출력하면 됩니다. 요 K를 입력했을 때 여기 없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자열에 어, 원하는 문자를 찾는 방법을 왼쪽에서 찾느냐 오른쪽에 찾느냐 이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string r chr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함수를 가지고 찾는데 거꾸로 찾는 거죠. 그래서 대문자 P를 찾아라. 그러면 요 P가 두 개 있는데 요걸 먼저 찾겠죠. 그걸 찾아서 뭐 한 거예요? 출력을 하라겠죠. 요 위치에서 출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 문자열이 출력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문자열에서 문자열을 찾는 겁니다. 자, 프로라고 하는 문자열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찾아가는데 여기를 찾았어요. 여기서부터 출력이 됩니다. 자, 그 프로그램 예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긴 문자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문자열을 출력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출력이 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P, 대문자 P를 D에서 찾아라 했어요. D에서 찾으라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지금 요 부분이 출력이 된 거죠. 여기 찾으라고 했으니 이렇게 찾아집니다. 왜요? D에서 찾으라고 했으니까 요 P를 여기서 만났어요. 여기에서 문자열이 출력된 겁니다. 자, 프로를 찾아라. 여기 프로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프로를 찾으면 이거는 어디에 찾아요? 요거는 왼쪽에서 찾는 거죠. 왼쪽에서 프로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만 여기서 먼저 발견이 되기 때문에 여기 프로페셔널부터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문자열 변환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자열 이렇게 있으면 이거 역순을 출력해라 할 때 정의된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underbar가 있고요. str 문자열이고 그 다음에 reverse의 rev 역순, 뭐 여, 거꾸로 뭐 이런 의미죠. 그래서 요렇게 놓고 여기다 문자열 입력하면 이 문자열을 거꾸로 출력해 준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upper는 대문자로 바꾼다, lower는 소문자로 바꾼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요 문자열을 이렇게 해주면 이걸 거꾸로 출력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부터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거 실행을 해주면 거꾸로 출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자기 자신을 바꾸는 거기 때문에 어떤 리턴 받지 않습니다. 이렇게만 해, 함수만 호출해주면 되고요. 그래서 그 값을 출력하면 거꾸로 출력이 되고 또 한 번 해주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원래 상태로 바뀌겠죠. 자, 그래서 요 문자열이 원래는 역순됐다가 다시 원래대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두 번째 요 문자열 출력하니까 이렇게 그대로 원래 상태의 문자열로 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문자열을 모두 대문자 또는 소문자로 바꾸고 싶을 때 뭐 여러분들 뭐 지난 시간에 문자 함수를 가지고 이게 대문자인지 소문자인지 확인해서 바꾸는 방법이 있었는데, 그렇게 하고 문자열 전체를 바꾸는 함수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해주면 뭐예요? 어퍼니까 주어진 문자열을 다 대문자로 바꿔라. 요거는 소문자로 바꿔라. 이런 뜻이죠. 자, 프로그램 소스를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진 문자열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렇게 출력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뭐예요? 자, 대문자로 바꿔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요, 요 프로그램이 여기 딱 지나가는 순간 대문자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출력하라고 하니까 대문자로 출력이 돼 있어요. 그리고 다시 소문자로 출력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소문자로 변환하라고 하는 문자열을 출력하고 그 다음에 출력하니까 다 소문자로 바뀌었습니다. 여기 대문자 그대로 갔는데 여기 소문자로 바뀐 것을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자열을 토큰 단위로 분리하는 겁니다. 자, 구분자를 기준으로 해서 문자열, 긴 문자열을 토큰 단위로 분리할 때 스트링 토큰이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합니다. 자, 구분자는 대체적으로 공백을 기준으로 구분자를 씁니다. 그러나 필요에 따라서 컴마, 하이픈, 언더바, 느낌표, 개행문자, 탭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자를 수도 있습니다. 자, 원하는 구분자를 여기다 적어주는 거죠. 그죠? 요 전체 문자열에서 원하는 구분자 여기 지금 공백이 있는 겁니다. 공백이. 그걸 넣어서 이걸 기준으로 잘라라 이거죠. 그래서 자, 여기 보니까 이 함수를 쓰고 문자열을 여기 지금 구분자를 썼습니다. 그리고 그 구분자의 위치를 적기 위해서 포인터 변수를 여기다 지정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 리턴 값을 요 토큰이라고 하는 포인터 변수에다가 넣었습니다. 자, 지금 만약에 이제 우리가 이제 컴마를 가지고 구분자 쓰겠다 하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굳이 div라고 해서 따로 그 문자 배열을 안 만들고 하나만 가지고 한다고 하면 다이렉트로 집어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냥 위에 있는 내용들은 구분자 여러 개를 한꺼번에 쓰고 싶을 때 그렇게 쓰면 됩니다. 자, 여하튼 뭐 그렇게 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제 위에서 이제 div를 기준으로 나누게 되면, 자, 처음엔 전체 문자열을 가지고 잘랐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는 두 번째, 문자열이 쭉 있으면 처음에 나온 구분자로 그렇게 잘라서 만들었잖아요. 그 다음은 여기에서 다시 잘라서 두 번째 토큰에다 넣어야 되고, 그 다음 또 구분, 두 번째 이렇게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어, context라고 하는 곳에다 넣고 그걸 가지고 잘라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토큰 일, 토큰 이, 토큰 삼는 잘라진 것들 여기다 이렇게 저, 저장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널이라고, 두 번째부터 널이라고 하는 값을 넣어서 나머지를 추출합니다. 자, 이걸 이용하게 되면 주어진 문자열이 변경되기 때문에 원본 문자열을 그대로 유지하고 싶다면, 유지하고 싶다면 이 함수를 기존의 문자열을 복사한 다음에 이것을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면, 예, 여기 문자열을 가지고 요 구분자로 잘라내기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문자열을 그대로 한번 출력을 해봤고, 구분자는 요것이다. 그래서 첫 번째 토큰을 잘라진 것을 보면, 자, 첫 번째 토큰을 잘라서 보면 어떻게 됩니까? 어, 첫 번째 거는 만약에 이제 자른 것이 어, 널이 아니다. 그러니까 뭔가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출력하라고 해서 여기 출력이 된 겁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토큰은 새로운 곳에다가 넣는 거죠. 자, 역시 마찬가지로 null을 쓰고 두 번째부터 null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구분자로 잘라서 여기다가 넣으면 여기는 원래 이제 이게 포인터 변수였어요. 티오케이가. 그래서 여기다 문자열을 넣는 거죠. 잘라진 토큰을 넣고 그 다음 거 또 토큰 넣고 토큰 넣고 이런 식으로 계속 넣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이게 한번 반복할 때마다 카운트를 해서 요 숫자를 변화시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자열을 사용하는 라이브러리 함수를 일곱 가지 종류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많은 것을 설명을 드렸는데 많이 사용되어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시험 문제 내기도 좋고 그 다음에 이 함수에 의미하는 바를 정확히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맨 마지막에 토큰 나누는 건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